찬송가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이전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이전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롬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치열했던 삶의 현장에서 지치고 상한 심령을 안고 주님의 위로와 새 힘을 얻고자 이 거룩한 성전으로 발걸음을 옮긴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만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고 우리의 영혼을 둘러덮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한 주간 세상에서 살면서 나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와 허물들이 있다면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씻어주시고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온 이들이 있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 맡기라 하신 주님 앞에 내려놓고 참된 쉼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밭을 성령의 단비로 적셔주셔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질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 눈에 보이는 현실의 안락함에 안주하려 하고 주님의 뜻보다는 내 육신의 편안함을 쫓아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여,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현주소를 깨닫게 하시고 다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중에 육신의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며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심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버지 데라와 아들 아브라함의 여정을 대조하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깊이 있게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인물은 아버지 데라입니다. 성경은 그의 여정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데라가 그의 자녀들 아브라함과 또 손자 롯과 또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짧은 한 구절 속에서는 인간적인 훌륭한 결단과 또 그 한계가 동시에 담겨져 있습니다. 당시 데라는 우상 숭배의 중심지였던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가족을 이끌고 정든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엄청난 결단이고 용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상 숭배자였던 데라가 왜 갑자기 아무런 연고도 없는 미지의 땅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을까요? 단순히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이주하고자 했던 걸까요?
성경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데라가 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두 가지 중요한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아픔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영적인 부르심 때문이었습니다. 첫째로 데라에게는 씻을 수 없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라는 아브라 그리고 나홀 그리고 하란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란이 아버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모가 죽으면 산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마음에 묻는다라는 말이 있죠. 데라에게 갈대아 우르는 성공의 땅인 동시에 아들을 잃었던 슬픔의 땅이었습니다. 그는 그 슬픔과 고통의 땅을 벗어나고 싶어 했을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이러한 절망 속에 데라에게 한 가지 소망의 빛이 비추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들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스데반이 이르되 부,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란에 가기 전, 즉 갈대아 우르 메소보다미아에 살고 있을 때 이미 나타나셔서 떠나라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창세기 본문을 보면 짐을 싸고 떠난 사람은 데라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듣고 아들을 데리고 나간 사람은 데라, 아버지 데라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겉으로 보기에는 아버지가 리더였지만 진정한 영적인 동력은 아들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데라가 우상을 섬기는 자였지만 가장으로서 가족을 살리기 위해, 그리고 슬픔을 잊고 새 출발을 하기 위해 과감하게 가나안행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데라의 출발은 그냥 단순한 이주가 아니라 아픔을 딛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나아간 꽤 괜찮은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성경은 그가 목적지인 가나안에 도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그가 하란에 거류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거류했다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잠깐 여정을 풀고 그곳을 지냈다라는 것이 아니고 그것에 아주 정착해서 살았다라는 뜻입니다.
영적 동력이 없던 리더십은 결국 멈추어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이라는 큰 아픔을 겪고 떠났음에도 그의 실제 삶은 하란에서 머무르게 되었던 것이죠. 우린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하란에 무엇이 있었기에 그토록 비장하게 떠났던 데라의 발목을 잡아버렸을까요? 어떤 분들은 아, 죽은 아들 하란의 이름이랑 똑같은 도시라서 아들이 생각이 나서 그냥 그곳에 다시 머무르게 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두 단어가 조금 다릅니다. 아들 하란이라는 단어는 산지 혹은 산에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오늘 본문에 등장한 도시의 이름 하란이라는 단어는 앞에 파열음이 하나가 더 붙습니다. 그래서 카란이라고 발음해야 됩니다. 발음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하란이라고 좀 깊이 목구멍을 긁으며 발음해야 해야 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뜻은 교차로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번역상의 표기만 같을 뿐 철자와 뜻이 전혀 다른 별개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데라가 죽은 아들을 추억하기 위해서 그곳에 갔다라는 말은 뭐 감성적인 해석일 수는 있어도 성경적인 해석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데라는 왜 하란에 주저앉았을까요? 도시의 이름인 뜻인 그 교차로라는 뜻이 그 답을 좀 줍니다. 고대 근동 주요 무역로인 교차로, 즉 상업과 교통의 요지였죠. 물자가 풍부하고 돈이 도는 화려한 도시였습니다. 또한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실은요, 하란이 어, 데라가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서 떠났지만 그 하란 역시 갈대아 우르처럼 우상을 섬기는, 특별히 달의 신을 섬기는 도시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데라가 몸은 떠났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익숙한 문화와 종교적 배경을 놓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식을 잃은 슬픔 때문에 떠났지만 결국은 또다시 눈에 보이는 안락함과 편안함, 익숙함이 그를 붙잡았을 때 그는 그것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가나안은 미지의 땅이고 광야 같은 곳이었기에 데라는 눈앞에 보이는 하란의 풍요와 타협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가나안이라는 목표를 잃어버리고 하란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아픔도 있었고 소명도 있었지만 현실의 안락함 앞에 무릎을 꿇고 도중에 멈춘 자의 안타까운 결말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본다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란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아픔과 실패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신앙생활에 동력이 생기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연수가 쌓이고 생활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 우리 안에 슬그머니 현실에 안주하고 싶은 마음들이 생깁니다. 교회 생활에는 익숙해졌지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식어버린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삶의 변화는 멈추어 있고 기도의 자리는 지키지만 간절함은 떨어져 버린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나 정도면 훌륭하지 않은가? 너무 유별나게 믿을 필요가 있을까? 적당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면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도 있습니다. 데라는 결국 그 안락함의 덫에 걸려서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한 채 그곳에 멈추어 버렸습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엄중한 경고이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중간지대인 하란에 머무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데라가 멈추어 섰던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불러내십니다. 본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르심은 단순히 장소를 옮기라 라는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너의 안전지대를 떠나서 나의 약속 안으로 들어와라, 너의 믿음의 발걸음을 다시 옮겨라 라고 하는 재초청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란을 떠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무덤이 있고 그곳에서 많은 소유를 얻고 기반을 잡은 상태였습니다. 특별히 칠십오 세의 나이에 도달했습니다. 칠십오 세라는 나이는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기보다는 현실에 안주하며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내고 싶어 할 나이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짐을 꾸려 나가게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핵심이 되는 구절 오 절 말씀이 등장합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성경은 아버지와 아들의 운명을 가른 한 가지 단어, 결정적인 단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마침내입니다. 하란은, 데라는 하란에 거류하였으며 라고 끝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인생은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둘 다 떠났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랐습니다. 신앙은 시작하는 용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버티는 인내, 끝까지 끈기, 끈기 있게 하나님 약속을 붙드는 그 자세로 믿음이 완성됩니다.
한 주간 치열하게 사시느라 얼마나 고단하십니까? 열심히 달렸지만 여전히 하란에 머물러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것 같이 느껴지실 때가 있으십니까? 아브라함에게도 그 과정이 마냥 꽃길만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수없이 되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없었을까요? 수없이 되돌아가고 싶은 유혹이 밤마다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유혹을 뚫고 가나안 땅으로 딱 나아갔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미 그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 땅에는 이미 가나안 원주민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왔는데 눈앞에 펼쳐진 것은 이미 남의, 남의 땅이 되어버린 현실인 것입니다. 우상의 문화가 가득한 적대적인 환경이었습니다. 얼마나 실망스러웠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과 눈앞의 현실 사이의 그 큰 괴리 속에서 아브라함은 실망하지도 않았고 아브라함은 되돌아가지도 않았습니다. 환경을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놀라운 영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득실득실거리는 그 땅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죠. 영적인 선포인 것입니다. 지금 이 땅은 가나안 사람들이 지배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내 믿음의 눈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강력한 믿음의 선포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믿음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나가면 가나안 땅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가 우리를 압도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어리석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안전한 하란으로 그냥 교회 울타리를 벗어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세상 한복판으로 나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제단을 쌓길 바라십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삶의 예배의 제단을 쌓을 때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룩한 땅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가서 장막을 쳤고 그곳에서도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는 이동할 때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서쪽 베델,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뜻이죠. 아이, 동쪽의 아이, 아이라는 뜻은 폐허, 폐허가 된 산이라는 뜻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집과 세상의 폐허 사이에서 장막을 치고 하나님을 선택하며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입니다. 장막은 언제든지 거둘 수 있는 나그네의 삶을 상징합니다. 제단은 하나님께 뿌리박은 예배자의 삶을 상징합니다. 장막을 친다라는 것은 세상에 집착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언제든 손해를 볼지라도 장막을 걷어서 떠날 준비를 마친 나그네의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대해서는 나그네로 살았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따라 떠나야 합니다. 게으름의 영적인 하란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라는 하란에서 떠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되었다라는 안일함의 하나를 떠나서 약속의 땅, 순종의 자리, 사명의 자리인 가나안으로 마침내 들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의 제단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울려 퍼지길 소망합니다. 비록 사랑, 상황이 어렵고 가나안 사람들이 지배하는 것 같은, 또 가나안 사람들 같은 문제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마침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여주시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렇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그 걸음이 여러분의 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토요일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며 영적인 재충전을 이루시고 기쁨으로 주일을 맞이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하란에 머물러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데라와 같이 아픔과 소명을 안고 시작했으나 안락함에 취해 끝을 듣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이 익숙함과 안락함을 과감히 떠나 마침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믿음의 완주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란의 풍요로움과 익숙함이 우리를 붙잡을 때 눈을 들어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이 비록 가나안 땅처럼 척박하고 세상의 문화가 거셀지라도 그곳에서 기죽지 않고 담대하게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한 주일을 기쁨으로 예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영적인 안락함에 하란에 머물지 않고 말씀을 따라 마침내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 기도의 제단을 쌓는 예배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드려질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또 기도할 제목은 교회 학교와 청년부의 부흥을 허락하시고 다음 세대가 말씀 안에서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게 해달라고, 또 나라를 위해서 또 함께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선교 사명에 끝까지 감당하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우리에게 주신 감동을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더 이상 영적인 안락한 하란에 머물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 세상 속에서 기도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귀한 상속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내일 드려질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차고 넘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맡으신 목사님들에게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되는 모든 말씀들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인 교회 학교와 청년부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게 하시고 부흥이 일어나며 부흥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전심전력을 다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세대로 하나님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안전을 지켜주시옵고 복음의 씨앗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선교 한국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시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들이 생겨나게 하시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셔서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며 복음을 살아내며 복음을 증명하는 그런 교회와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모든 기도 제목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대로 기도, 기도 제목대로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